자, 계속해서 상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제가 경기도 화성시에 그 청계동 시범 우남퍼스트빌 서른네 평짜리 갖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지금 투자용으로 보유하고 있는데 지금 요즘 뭐 부동산 하도 말이 많아서 혹시 매도 시점이 언제쯤 궁금해서 전화드렸거든요.
네. 음, 자, 화성시고요.
네.
시범 우남퍼스트빌 삼십사 평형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미래가치 들어보고 그다음에 투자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나눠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그 동탄역 인근에 그 동탄 우남 그러니까 퍼스트빌 아파트 그 가지고 계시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아, 지금 실거주 안 하시고 투자용으로 가지고 계신 거예요?
네, 투자용으로 보유하고 있거든요.
예, 그 평형대는 서른네 평형이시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제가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아파트 좀 볼게요.
네.
좀 매도 의견 드리고 싶어요.
매도요.
어, 예.
예, 좀, 좀 길게 그, 가, 가져가실 필요 없이 좀 최대한 빨리 매도 의견 가지고 싶습니다.
네. 네.
그 위치는 굉장히 좋아요. 그 동탄역에서 바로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동탄 이기 신도시 안쪽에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근데 왜 제가 왜 매도 의견 드리냐면은 아마 많으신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첫 번째 이유가 좀 물량이 너무 많아요. 이 지역에. 예, 작년, 재작년 많이 분양을 하고 뭐 작년, 뭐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음. 네네.
그럼 과연 이 동탄 이기 신도시에서 이 물량을 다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물음을 줬을 때 조금 많이 힘들다는 그 의견을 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물량 앞에 장사가 없다는 말이 있듯이 지금 가격대를 좀 받쳐주기가 쉽지 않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네, 두 번째는 좀 안 좋은 말씀드리는데 그 전세가예요.
네. 네. 네.
전세가.
음.
보통 이 저, 지금 전세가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을 거예요. 매매가 대비해가지고서 아마 전세가가 삼억 초반, 삼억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아파트 좀 이게 뭐 배후도시 같은 경우, 특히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줘야지 전세가가 치고 가면서 매매가를 올릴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뭐 속칭 뭐 전세가가 매매가 멱살을 끌고 올라간다 이런 말이 있듯이. 근데 지금은 전세가가 너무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뭐 이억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전세가가 일억이 올라도 매매가에 큰 영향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물량이 많다 보니까 전세가도 올라가지가 않고.
아.
그리고 세 번째가 이 동탄역에 있습니다. 이 동탄역. 그러니까 동탄역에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기대를 가져요.
네.
뭐 한 이천이십삼 년, 뭐 삼, 사 년, 한 사 년, 오 년 정도 있다가 지티엑스역이 생김으로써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근데 예, 다 기다리고 있죠.
예, 그거 기다리고 있죠. 네.
근데 그 사 년, 오 년 동안 분명히 비가 내릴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그 비 내리는 걸 맞으면서 자기가 기다릴 필요는 없죠.
네.
이게 여기 생기고 지티엑스 생김으로써 이 물량이 소화되고 하면 오 년, 육 년, 뭐 길게는 칠 년까지 좀 답보하다 그때부터 좀 상승 기류가 갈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운 시간을 버리지 마시고 지금 나오신 다음에 다시 조금 상승할 때 그때 들어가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 이유로 이거를 지금 매도하신 다음에 이왕이면 서울 쪽으로, 서울 안쪽으로 좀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